자, 운동적으로 무식한 김동현 팬들에게 운동적으로, 공부가 아니고 운동적으로 깨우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쿠와하라 타쿠라는 선수인데요. 오비피에프라는 단체, 오피비에프라는 단체의 챔피언을 지내기도 했던 일본 권투 선수입니다. 오피비에프라는 단체가 어떤 정도의 레벨의 단체냐면은 음, 동양 챔피언, 동태평양 복싱연맹이죠. 그래서 옛날에 우리 그 옛날 구십 년대나 이런 관점으로 보자면 동양 챔피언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잖아요. 구십 년대나 그 앞에 시대는 동양 챔피언 정도의 위상을 가진, 예, 전통을 가지고 권위 있는 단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에 대해 왜 언급을 하냐면, 항상 김동현이 달리기에 광적으로 집착하는 거, 뭐 돔마르판이 너희 러닝머신이다 이러고, 돔마르판이 김상욱보다 훨씬 위잖아요. 위인데 그 승부를 앞두고서 그런 식으로 말하고, 뭐 돔마르판을 이기기 위해서는 달리기를 뭐 몇 분 안에 정해진 시간 얼마 안에 뭐 얼마의 거리를 끊어야 된다 이런 얘기 맨날 광적으로 집착하는 거, 그거 보고서 비판했었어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지, 일본 권투 선수가 동양 챔피언 정도의 위상을 가진 선수가 달리기가 아닌, 예, 권투에 필요한 종목, 지구력을 연습하는, 예, 이 훈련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김동현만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 선수가 삼류 선수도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동양 챔피언 정도의 위상을 가진 선수입니다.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해진 시간을 놓고 김동현이 광적으로 집착하는 것처럼 뭐 러닝머신 이런 걸 뛰고 이런 게 아니고 시간 안에 끊어서 뭐 들어온다 이런 게 아니고 정해진 시간 안에 계속 쉬지 않죠. 이 선수가 멈추지 않고 원투를 계속 날리는 훈련을 하죠. 샌드백의 권투 선수니까. 이런 게 진짜 권투에 맞고 권투에 필요한 훈련이겠죠. 종합격투기는 또 다른 훈련들이 또 있겠죠. 왜냐면 권투에서는 grappling이 없으니까. 어, grappling이 없고 넘어진 상황에서 뭐 pounding을 한다든가 이게 그라운드 기술을 들어가는 주짓수 기술 들어간다든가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그런 게 다 있으니까 종합격투기는 종합격투기 나름대로 거기에 맞는 지구력을 키우는 방법들이 또 있을 거란 말이죠. 종합격투기에서도 이 훈련도 할 수 있겠죠. 종합격투기라고 해서 펀치를 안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종목에 맞게 지구력을 기르는 훈련을 하면 그게 맞는 건데, 그게 현대사회에 맞고 더 스마트한, 예, 굉장히 사이언스, 예, 인체 과학에 맞게 <clears throat> 적용되는 훈련 방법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 김동현 광신도들은 무조건 러닝머신 뛰어야 된다. 러닝머신 안 뛰면은 정신 상태가 썩어빠져. 이 김동현이 했다는 게 아니고 김동현 광신도들이 있다 이 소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은 운동적으로 김동현 광신도들은 아주 무식한 인간들이다. 운동적으로 기본 중에 기본도 모르는 인간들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말씀 더 드리자면은, 예, 나중에 이제 자료를 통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건데, 태국 선수들도 요 선수 지금 요 선수는 복서기 때문에 주먹을 이렇게 훈련을 했죠. 태국 선수들도 미트에 대주는 코치나 이런 사람들이 대주면서 미트를 통해서 수십 번, 예, 계속해서 연속 발 쉬지 않고 발차기 훈련을 하거나 아니면은 샌드백에, 예, 이 선수처럼 연속 발차기 훈련, 펀치 훈련도 또 합니다. 왜냐하면 무에타이라고 해서 펀치를 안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펀치 훈련하거나 발차기 훈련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래서 태국 선수들이 발을 손처럼 쓰기로 유명하잖아요. 발을 손처럼 자유자재로 구사한다, 구사한다는 거죠. 그 이유가 그런 이제 엄청난 종목에 맞는 훈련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태국 선수들도 달리기를 하는데, 음, 시작이나 오프닝이나 마무리로서, 예, 몸 풀어주기 위한, 예, 그 정도로서 이제 달리기를 하지, 김동현처럼 제가 아는 외국의 격투기 선수들 중에서는 김동현처럼 몇 분 안에 어느 거리를, 어, 그 시간 안에 끊어야 된다, 이런 우수한 선수일수록 그런 이상한 법칙을 정해놓고 그것만 하면은 뭐 강한 상대를 만나도 다음 시합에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은 한 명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태국 선수들 달리기를 하지만 로드 워크를 하지만은 어디까지나 로드 워크의 개념으로 몸 운동 전후에 이제 몸 풀어주기 위한 그 정도의 개념이지 광적으로 집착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아까 말씀드렸듯이 샌드백 뭐 발로 연속적으로 차고 우리가 흔히 하는 정말 무에타이를 잘한다는 사람들, 전설에 접근한 사람들, 전설적인 사람들, 뭐 무아까오라든가 남상노이라든가 센차이라든가 전부 다 그렇게 훈련합니다. 예, 김동현이 주장하는 것처럼 뭐 그, 그렇게 김동현 말이 맞다면 태국 체육관에는 전부 다 러닝머신 있고 러닝머신만 광적으로 다 뛰고 있고 이렇게 해야겠죠. 근데 그런 모습을 전지훈련도 마찬가지고 일반인들이 훈련 캠프를 뭐 한 달 동안 배워보기 무에타이 이런데 훈련 캠프를 차리고 하는 훈련하는 모습을 봐도 김동현이 주장하는 뭐 러닝머신에 목숨 거는 그런 거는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김동현 광신도들은 정신 좀 차리든지 모두 나가 뒤지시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